안녕하세요, 승짱토이입니다. 오늘은 어, 미니특공대를 보여드릴 건데요. 오늘 보여드릴 미니특공대는 어, 트랜스헤드 티라카입니다. 일단 안에는 이렇게 어, 티라카 한 개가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뭐 그 딱지 할 때 쓰는 이런 거, 그리고 볼트 어, 피규어가 이렇게 하나 있, 있습니다. 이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구성품은 이렇게 어, 설명서가 한 장 들어있고, 그리고 디스크가 한 개 들어있고, 그리고 티라카 본체, 그리고 볼트 피규어 한 개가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일단 티라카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생긴 건 티라노사우루스처럼 생겼고요. 어, 티, 입은 벌려지지 않고 이렇게 고정되어 있고, 그리고 앞발은 이렇게 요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뒷발은 요 정도 이렇게 움직이고, 꼬리는 왼쪽 오른쪽으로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위로 아래로 이렇게 움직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볼트는 어, 액션 피규어라서 머리가 이렇게 움직이고, 팔도 이렇게 움직이고, 팔꿈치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리고 다리도 이렇게 움직이고, 무릎도 이렇게 움직입니다. 그럼 이제 티라카를 트랜스헤드 모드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티라카를 트랜스헤드 모드로 만들었습니다. 어, 트랜스헤드 모드로 만드니까 이렇게 티라노사우루스 머리가 이렇게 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홈이 있고, 어, 디스크에도 이렇게 홈이 있습니다. 그래서 디스크가 이렇게 장착됩니다. 이제 티라카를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티라카를 어, 다이노 모드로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티라카는 위에 이런 게 있는데, 이거를 이렇게 올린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어, 볼트 피규어가 이렇게 탑승할 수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트랜스헤드 모드보다는 어, 다이노 모드가 제일 멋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갖고 있는 볼트 장난감은 어, 볼트 액션 피규어, 그리고 어, 티라카, 그리고 미니특공대 어, 볼트 봇입니다. 이제 티라카와 볼트봇을 변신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어, 티라카와 볼트봇을 이렇게 변신시켰습니다. 티라카는 공룡이고, 그리고 볼트봇은, 어, 로봇입니다. 이렇게 비교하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티라카보다는 볼트봇이 좀 더 멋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어, 미니특공대 트랜스헤드 티라카를 갖고 놀았는데요. 어, 볼트 피규어도 있으니까 좀 더 멋있는 것 같고, 그리고 디스크도 있으니까 참 좋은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여러분 모두 즐거운 하루 되세요, 여러분들. 빠이빠이!